안녕하세요. 4학년 여러분. 지난 시간에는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다양한 문화의 모습들을 찾아봤어요. 오늘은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나타나는 편견과 차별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계속 우리가 편견, 차별 이 두 낱말이 나오는데요. 이 편견과 차별에 대해서 좀 깊이 있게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은 주변에서 나와 다른 문화를 가진 사람을 본 적이 있나요? 선생님은 큰 마트에 갈 때 종종 외국 사람들을 만나기도 해요. 또 지난번 학교 주변을 산책하다가 배밭에서 일하시는 분들을 본 적이 있어요. 또 우리 학교에도 있죠. 우리 원어민 선생님, 클로디아 선생님도 영국에서 오신 분이시죠? 여러분은 또 어떤 사람들을 만나보았나요? 그럼 우리 120쪽에 있는 그림을 보면서 이 사람들에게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어요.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을까? 한번 보면서 생각해 봅시다.
왜 음식을 손으로 먹지?
답답하지도 않나 봐.
왜 그것을 두르고 있어?
숭례문에 가려면 어디로 가야 하나요?
이 방향으로 조금만 더 가면 돼요.
숭례문에 가려면 어디로 가야 하나요?
잘 몰라요.
넌 아프리카에서 왔지?
그 나라는
잘 보셨어요? 우리가 흔하게 만날 수 있는 일도 있고 아직은 우리가 전혀 주변에서 경험해 보지 못한 일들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큰 도시에 가게 되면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많이 만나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 평택도 안중 지역이나 또는 송탄 지역에 가면은 외국 사람들을 쉽게 만날 수가 있어요. 우리 학교에도 2학년, 3학년, 4학년에 우리 외국에서 온 친구가 있죠. 자, 우리도 이런 일들을 많이 겪게 돼요. 피부색, 또 하는 말, 옷차림, 또는 종교, 이런 것들이 우리와 다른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 여기에서 주의해서 생각해 볼 점이 있어요. 다른 것과 틀린 것은 같은 말이 아니죠. 우리 나와 똑같은 사람은 이 세상에 없대요. 그쵸? 생김이나 성격이나 나와 똑같은 사람은 없죠. 그런 것처럼 얼굴 생김이 다른 것처럼 나라에 따라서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피부색, 그 사람이 하는 말, 또 그 사람들이 주로 입는 옷차림, 또 그 사람들이 주로 먹는 음식들 등등이 달라요. 그렇지만 나와 다르다고 해서 틀린 것은 아니에요. 그건 옳고 그름이 아니죠. 그냥 다른 거예요. 그쵸? 자, 이렇게요. 편견이라는 거는요, 공정하지 못하고 한쪽으로 치우친 의견이나 생각을 말하는 거예요. 차별은요, 어떤 기준을 두어서 대상을 구별하고 다르게 대우하는 것이에요. 편견 때문에 차별이 생기게 됩니다. 선생님도 옛날에 경험한 게 있어요. 우리가 선생님도 어렸을 때부터 서부 영화니 이런 외국, 미국, 특히 미국 영화 드라마를 보고 자라다 보니까 이렇게 피부색이 나와 다른 사람들. 근데 피부색이 이렇게 다른 사람들을 친근하게 느끼지를 못했어요. 그리고 주변에서도 많이 볼 수 없었으니까. 근데 지금은 우리가 조금만 밖에 나가더라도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돼요. 그쵸? 미국에서 온 사람도 있겠고요. 저 아프리카에서 온 사람도 있고, 저기 동남아시아에서 온 사람들도 있고, 유럽에서 온 사람들도 있고, 우리나라를 잠시 온 사람들도 있지만 우리나라에서 사는 사람도 있고, 그쵸? 일 때문에 온 사람도 있고, 공부나 다른 여러 가지 이유로 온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도 지금은 외국에 나가서 일을 하거나 공부를 하거나 또는 여행을 한다는 게 굉장히 쉬워졌죠. 자, 이런 피부색, 언어, 종교, 출신 지역 말고도 또 우리 사회에서는 사람들과 사회로부터 많은 부당한 대우를 받는 사람들이 있어요. 122쪽을 보겠어요. 장애에 대한 차별.
그리고 남녀에 대한 차별, 나이에 대한 차별, 임신, 출산에 대한 차별. 우리 친구들이 장애를 가진 친구들을 우리가 존중해야 된다는 거는 많이 배워서 알고 있을 거예요. 이 장애는 태어날 때부터 타고난 사람도 있지만 자라면서 살면서 생길 수도 있어요. 사고나 병으로 인해서. 네. 그리고 남녀에 대한, 남자는 이렇게 해야 돼. 여자는 이렇게 해야 돼. 넌 여자라서 못해. 넌 남자라서 못해. 이런 것도 차별이죠. 기준이죠. 기준을 두어서 남자 여자라는 기준을 두어서 구별하는 게 차별이라고 했죠. 나이에 대한 거. 일하고 싶은데 나이가 많다고 해서 직장을 구할 수 없는 거. 그것도 차별이에요. 그 사람의 능력을 보는 것이 아니라 나이만 가지고 구별을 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나라는 저출산, 고령화 시대인데 아이를 가졌다고, 이제 곧 출산을 한다고, 아기를 낳으면 당분간 일을 할 수 없다고, 너는 일을 할 수 없어. 이런 것도 굉장한 차별이죠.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가 굉장히 어려움에 처해 있죠. 우리나라는 이러다가 정말 몇십 년 후에는 대한민국이 없어질지도 모른대요. 왜냐하면 아이를 낳아야지 되는데 아이를 안 낳으니까, 이런 차별 때문에. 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런 차별들이 계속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이 이런 차별을 당한다면 어떤 생각이 들까요? 선생님은 굉장히 화가 날 것 같아요. 너는 여자라서 이건 하면 안 돼. 기분 나쁘죠. 또 친구들에게 너는 피부색이 우리가 다르니까 우리랑 공부할 수 없어. 너 여자가 무슨 축구를 하니? 기분 굉장히 나쁠 것 같아요. 그쵸? 한번 좀 더 우리가 동영상 한 개를 더 볼게요. 그걸 보면서 여러분들이 또 어떤 생각을 가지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현주와 성민이는 반에서 가장 친한 단짝입니다.
얘들아 안녕.
안녕하세요.
아, 어디 가는 길이니?
성민이하고 저희 집에 가서 놀려고요.
아, 그래. 좋겠다. <laughs> 재밌게들 놀아.
네.
하지만 현주 엄마는 성민이를 반가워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여기 있었구나. <laughs> 네.
이렇게 된 거구나. 현주야, 오늘 받아쓰기 시험 봤지? 몇 점 받았어?
당연히 100점이죠.
그래? 아유, 우리 딸 잘했네. 성민이는 몇 점 받았니?
네, 전 60점이요.
60점? 아유, 아무리 엄마가 필리핀에서 왔어도 그렇지. 60점이 뭐야, 60점이.
엄마.
현주 엄마는 현주가 다문화 가정의 아이인 성민이와 친하게 지내는 것이 못마땅했던 것입니다.
성민아, 혹시 어머니 시간 되시면 학교에 좀 와주시라고 전해드릴래? 선생님이 드릴 말씀이 있거든.
네.
뭐? 선생님이 성민이 엄마를 학교에 오라고 하셨다고? 성민이가 또 말썽 피웠구나?
아니에요.
아닌데 선생님이 왜 성민이 엄마를 학교에 오라고 하셔? 그리고 며칠 후.
엄마, 내일까지 방과 후 수업 신청서 내래요.
그래? 어머, 방과 후 수업에 영어가 새로 생겼네? 안 그래도 영어 때문에 걱정했는데 잘 됐다. 영어 수업에 부푼 기대로 현주와 함께 학교에 온 현주 엄마.
진짜 기대된다.
현주야, 수업 열심히 잘 들어야 돼.
네. 어? 성민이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성민이도 방과 후 영어 신청했나 봐요.
네, 그렇게 됐어요.
<laughs> 성민이는 영어보다 한글 받아쓰기부터 해야 할 것 같은데.
네, 네?
아니에요. <laughs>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선생님. 그런데 영어 선생님은 아직 안 오셨나 봐요.
오셨어요.
네? 어디요?
저기 계시잖아요.
응? 예? 성민이 어머님이 영어 선생님이시라고요?
네, 성민이 어머님이 필리핀에서 초등학교 선생님이셨거든요.
그동안 필리핀에서 온 이주 여성이라고 성민 엄마를 무시했던 현주 엄마는 당황스러웠습니다. 선생님, 저희 현주 잘 부탁드려요.
네, 걱정 마세요.
<laughs> 뭐해? 둘이 공부하는 거야? 그날 이후 현주 엄마는 성민이도 성민 엄마도 또 다른 어떤 다문화 가정도 함부로 대하지 않게 되었답니다.
네.
잘 보았나요? 여러분이 만약 성민이라면 어떤 기분이 들 것 같아요? 선생님은 좀 속상할 것 같아요. 나도 똑같이 현주랑 같은 반 친구고 같이 놀고 싶은데 단지 우리 엄마가 필리핀에서 온 사람이라고 해서 나를 조금 무시하는 것 같고 우리 엄마를 무시하는 것 같으니까 굉장히 속상하고 슬플 것 같아요. 그리고 현주 어머니의 그런 태도는 어떤가요? 우리나라가 필리핀보다 조금 잘 산다고 해서 무시해도 되나요? 그리고 우리나라보다 좀 못 사는 나라에서 온 사람이라고 해서 나보다 못한가요? 아니죠. 맞아요. 친구들 말대로 우리가 잘 알지도 못하면서 무시하면 안 되겠죠. 만약에 우리 교실에서 이런 상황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나와 좀 다르다고 해서 그 친구를 존중하지 않고 무시하고 또 그 친구들과 같이 어울리지 않는다면 우리 학급은 어떻게 될까요? 선생님은 학교 오기 싫을 것 같아요. 공부도 재미없고 그리고 만날 싸울 것 같아요. 그쵸? 그러면 이런 편견과 차별을 없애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 친구들 다음 장으로 한번 넘겨봅시다. 여기 지민이의 일기가 나와요. 126쪽에. 자, 지민이 일기를 한번 들어볼게요.
오늘 학교에서 다음 주에 할 학급 체육의 날에 어떤 경기를 할지 이야기하는 시간이 있었다. 남자아이들 몇 명이 남자는 축구, 여자는 피구를 하자고 말했다. 나와 몇몇 여자아이들이 축구를 하고 싶다고 말했지만 여자라는 이유로 끼워주려고 하지 않았다. 여자라서 축구를 못할 거라면서 말이다. 나는 당황스럽고 화가 났다. 평소 가족들과 공 차는 연습도 많이 했고 공을 잘 다룬다는 이야기도 자주 들었는데 실력과는 상관없이 여자라서 못할 거라니 이해가 되지 않았다. 축구를 하고 싶다고 한 여자친구들도 모두 황당한 표정이었다. 내 짝꿍인 윤호는 공차기보다는 공 주고받기를 더 잘한다면서 축구보다는 피구에 참여하고 싶다고 했다. 윤호도 나도 고민이 많아졌다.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친구들과 더 이야기해봐야겠다.
네. 여러분이 지민이었다면 어땠을까요? 또는 여러분이 지민이네 반 학생이었다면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생각한 것들을 배움 공책에 한번 적어보세요. 그래서 지민이네 반에서는 친구들과 잘 어울리기 위해서 편견과 차별이 없는 학급 만들기라는 토의 주제로 학급 회의를 열어서 새로운 학급 규칙을 만들기로 했대요. 자, 모두들 우리도 함께 지민이네 반이 되어서 모두를 위한 학급 규칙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먼저 학급 규칙의 바탕에는 뭐가 있어야 될까요? 맞아요. 존중, 배려, 이해. 서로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는 것 등이 있어야 되겠죠? 그렇다면 친구들이 지금부터 교실에서 편견과 차별이 없는 학급 만들려면 어떤 규칙이 있어야 될지 잘 생각해서 3가지 이상 생각을 해보세요. 그래서 책 127쪽에 적어봅시다. 적은 것을요, 다 적었으면 친구들이 사진으로 찍어서 답글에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가 할 일은요, 뭐냐면 도덕책을 펴보세요. 도덕책 113쪽에 보면요, 우리가 평소 여러분이 성별, 생김새, 생활방식 등이 다른 친구를 존중하고 공정하게 대했는지 나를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활동자료 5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친구들이 하시고요. 사회책 127쪽과 그리고 도덕, 활동자료 5, 다문화 태도 점검표를 사진으로 찍어서 답글에 올려주시기 바래요. 자, 우리 여기에 나온 것처럼 우리 주변에는 아주 다양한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어요. 누구나 다 특별하죠. 왜냐하면 나와 똑같은 사람은 없으니까요. 이런 사회 속에서 우리가 좀 더 행복하고 즐겁게 생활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 우리 좀 더 깊이 생각해 봐요.